교통생활 상식을 높이는 시간, 한장현 교수의 교통안전 상식. 행복한 라디오의 교통 멘토, 자동차 칼럼리스트이자 대덕대학교 자동차학과 한장현 교수님을 만나보는 시간이죠. 교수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어제는 세차의 모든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고요.
예.
오늘 주제는 어떤 건가요?
예, 이제 뭐, 겨울 들어서면서 이제 조금 있으면 여러 가지 소식들이 들려올 것 중에 하나가 이 도로 상태가 많이 망가지는 게 겨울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사람들도 날씨 추워졌다, 더워졌다, 감기 몸살 걸리듯이 이 추운 날씨와 더운 날씨가 반복되다 보면 특히나 도로도 몸살을 앓게 되거든요.
네.
그 중에서도 이제 가장 대표적으로 그 도로가 앓고 있고 또 올해도 아마 또 그런 증상이 나타날 것 같은데 포트홀 얘기를 좀 하려고 해요.
아, 포트홀이라면 움푹 패인 곳이죠? 정확히 어떤 건가요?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포트홀이라는 말 자체는 이제 지질학 용어로 나왔었어요.
네.
그러니까 뭐 이렇게 조금 그 산 같은 데 보면 이제 호라고 하긴 뭐하고 졸졸졸 떨어지는 물 때문에 바위 같은 게 이렇게 패여서 항아리나 주전자 모양으로 이제 구멍이 생긴 걸 원래 포트홀이라고 그러는데 이 도로에서도 보면 이제 움푹 패인 구멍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이런 것들을 이제 포트홀이라고 부릅니다.
네. 이 도로에 포트홀이 생기는 건 부실공사나 과적의 원인 아닌가요?
예. 네, 대부분 그렇습니다. 특히 뭐 근본적으로는 부실 공사가 그 가장 첫 번째 되는 원인이기도 하고요.
네.
공사를 잘했다고 하더라도 그 과속 차량들이 이제 과적해가지고 과속으로 주행이 이제 반복되면은 도로 표면의 손상이 크거든요.
네.
뭐 좀 들으시는 분들 재미없으시겠지만 원래 노면의 충격량이라는 거는 그 중량에 비례하고 또 속도의 제곱에 비례하기 때문에 과적한 트럭이 그것도 과적한 상태에서 과속을 하게 되면 그 충격량은 노면에 굉장히 안 좋거든요.
<laughs> 네. 네.
그렇게 반복될 경우에도 포트홀이 만들어집니다.
네.
그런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겨울이면 이 증상이 꼭 계속 나타난다고 그랬잖아요.
네.
이 증상이 이렇게 급격하게 이루어지는 이유가 뭐냐면 이 와중에 또 그 도로 틈새 금이 가거나 했을 때 여기에 이제 겨울 같으면은 이제 뭐 눈이 녹은 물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다가 밤새 얼면은 우리 초등학교 시절에 배웠잖아요. 물이 얼면 부피가 늘어난다고.
네.
이렇게 늘어나면서 그 틈새에서 점점 틈새를 더 벌려주게 돼요. 이런 것들이 이제 낮밤으로 녹았다 또 해가 지면 또 얼고 이렇게 몇 번 반복하게 되면서 이제 도로의 약한 부분들이 들뜨게 되거든요.
네.
그 들뜬 도로에 또 자동차가 지나가고 과적의 충격량 뭐 이런 것들이 더해지게 되면 이제 마침내 도로 표면이 다 떨어져 나가면서 포트홀이 완성된다고 그래야 되나? 아무튼 포트홀이 만들어집니다.
생성되는 거군요. <laughs> 네.
예.
포트홀이 많다 보면 아무래도 승차감이 크게 떨어지잖아요.
예. 당연하지요. 일단 매끈한 표면에 우둘투둘한 표면 편차가 생기기 때문에 당연히 뭐 승차감 떨어지는 건 괜찮은데요.
네.
그 정도란 괜찮은데 이제 포트홀이라는 게 뭐 명칭상으로 본다면 뭐 지름도 한 몇 센치, 한 뼘 정도 되고 깊이도 한 뭐 2, 3cm 되는 그런 작은 것도 있지만 큰 것 같은 경우에 이제 지름이 벌써 1m가 넘어가고요.
아, 네.
깊이도 막 뭐 10cm 또는 뭐 20cm 뭐 이렇게 되는 경우도 많아요.
네.
이럴 경우에는 이제 뭐 승차감이 문제가 아니죠. 타이어나 이제 차, 특히 하체 부분에 큰 충격을 줘서 망가뜨릴 수도 있고요.
네.
실제적으로 이제 낮에는 괜찮은데 밤에 운전하시다가 갑자기 포트홀을 제대로 못 보고 그대로 포트홀 위를 달리시다가 뭐 타이어가 터지거나 또는 서스펜션 계통에 큰 손상을 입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좀 당황스러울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그렇죠.
네.
예.
만약에 이제 포트홀을 지나다가 타이어나 하체에 손상을 입게 되면 비용이 좀 많이 들 것 같은데요.
예. 예. 아, 그렇죠. 뭐 타이어만 해도 뭐 일단은 10만 원 이상 들게 되고요.
네.
뭐 타이어만 그냥 터져버리는 게 아니라 하체까지 손상을 입게 되면 뭐 많은 돈이 들지요. 이렇게 되기 때문에 사실은 골치 아픈 일인데 사실은 우리나라 법규상으로 보면은 이 도로를 관할하는 행정관서에서 예를 들자면 뭐 시내 주행일 경우에 이제 그 관할구청이 되겠고요.
네. 네. 네.
또는 뭐 만약에 고속도로라든가 이런 곳이라면은 도로공사가 되겠죠.
네.
이런 데다가 이제 내가 이런 포트홀 때문에 피해를 봤다라고 해서 신고를 하면 그 심의를 거쳐서 이제 국가배상법이라는 게 있어요.
네. 네.
그것에 이제 근거를 해서 보상을 받을 수 있는데 또 그렇다고 해서 100% 보상받는 건 아닙니다.
네.
또 예, 예,
저도 이 부분은 드릴 말씀이 있는데, 고속도로를 이제 지나다가 저는 직접 경험한 거예요.
예, 예,
그 낙하물 같은 게 이제 떨어져 있었을 때 밤에 야간 운전을 하면서 그 고속도로 상에서 그게 이제 저의 차 문 쪽으로 튄 거죠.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차문을 갈아야 되는 상황까지 갔는데 제가 이제 그 행정관에다가 연락을 해서 바로바로 조치를 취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많은 이유를 대면서 해주지를 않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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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결과적으로는 그냥 자기 부담금으로 고쳤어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우리 구미진 아나운서 같으신 분이 그러신데 일반 보통 분들 같으면 더더욱이 힘드시겠죠.
네. 네. 굉장히 속상하고 화나는 부분인데, 뭐, 유리에 이제 돌멩이가 튈 수도 있잖아요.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근데 이제 만약에 이런 경우 바로 해주게 되면 모든 분들이 민원을 넣을 것 같으니까.
예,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오늘 보도 발표된 것도 보면 서울시 같은 경우에 이제 택시들이 도로에서 그런 피해가 있어서 그걸 가지고 이제 청구를 했었는데, 실제적으로 서울시에서 한 25% 정도 구상권을 책임져 주겠다라고 하는 걸로 나온 것 같아요.
참. 네. 네. 아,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걸로 봐서는 실제적으로 이 절차나 법 규정이 없는 건 아닌데 실제적으로 그렇습니다.
애매모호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네.
그러니까 보통 사람이 하기에도 절차가 까다롭고 즉각적으로 보상이 이루어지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까 일단 시간도 없고 생활에 바쁘다 보니까 그냥 보험으로 처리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네. 나중에 보험회사에서 이제 구상권을 청구하는 그런 방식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결론은 조심하는 게 최선이에요.
아, 그렇군요.
<laughs> 그렇게 하고 이게 더 중요한 게 뭐냐면 포트홀을 이렇게 비스듬히 밟고 지나게 되면 아까 같이 손상을 입을 정도로 정통이 아니라 살짝 비스듬히 밟게 되면 차가 흔들리거든요.
네. 아, 네.
근데 이게 만약에 겨울철 같으면 이제 도로가 얼었다거나 이러면 이것 자체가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고요.
네.
나 혼자 가다가 사고 나는 게 아니라 여러 차가 가는데 나 혼자 비켜가다가 또는 그 비키려는 차를 피하려고 하다가 그러다가 자잘한 사고들도 많이 나요.
네. 아.
이게 특히나 그 차간거리가 좁은 시내 같은 경우엔 앞차는 포트홀을 발견하고 피했는데 바로 뒤에 쫓아가다가 못 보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이럴 때 뭐 비상등도 소용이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미 늦은 거죠. 왜 비상등을 켜지 하는 순간 포트홀을 치고 가게 되니까.
아, 네.
그래서 겨울철에는 정말 이 포트홀이라는 것 때문에라도 노면까지 교통 흐름은 물론이고 노면까지도 살펴보시고 가셔야 돼요.
네. 네. 그래서 겨울철에는 노면 미끄러짐 뿐만 아니라 도로 위의 복병인 그 포트홀도 잘 살펴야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특히나 눈이나 이 빙판길 같은 경우에는 덮여버리거든요, 포트홀이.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더더욱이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되는 건 특히 겨울철 운전에 가장 세심하게 신경을 써야 될 부분이 하나가 바로 이 노면 상태입니다.
네. 겨울 운전에 조심해야 할 유용한 정보 정말 고맙습니다, 교수님.
예, 고맙습니다.
네, 다음 주에 뵐게요. 네.
예.
지금까지 대덕대학교 자동차학과 한장현 교수였습니다. 자.